선불 삼천오백만 달러. 못하겠으면 한국 빠져라. 일본이 대신하면 된다. 미국의 오만한 선언은 곧 치명적 자충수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붙인 비자 수수료 십만 달러 폭탄이 부른 건 개혁이 아닌 재앙이었죠. 그러나 한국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한화가 단 하루 만에 필리핀 조선소와 걸프만 현장 인력을 전격 철수하자 미국 조선소는 순식간에 올스톱. 해군 발주와 상선 프로젝트가 동시에 무너졌고 대체할 국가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결국 자존심을 꺾은 미국이 살아남기 위해 선택할 길은 단 하나, 다시 한국의 손을 잡는 것뿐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해리슨이에요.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수석 엔지니어로 일한 지 벌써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수많은 함정들이 태어나는 걸 지켜봤고 그 과정에서 세계 각국의 엔지니어들과 함께 일하는 특권을 누려왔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어느 월요일 아침, 모든 게 달라졌어요. 사무실에 들어서자마자 긴급 회의 소집 메일이 떠 있더군요. 회의실로 향하는 복도는 묘하게 무거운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다들 심각한 표정으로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죠. 동료 엔지니어인 톰이 제게 속삭였어요. 처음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십만 달러요? 그건 거의 외국 기업들더러 미국에서 나가라는 말이나 다름없는 거였죠. 회의실에 들어서자 우리 조선소 소장인 마이클이 침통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좋지 않은 소식이 있습니다. 백악관의 새로운 정책으로 인해 우리가 진행 중인 해군 함정 프로젝트가 심각한 위기에 처했습니다. 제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우리가 함께 설계하고 있던 최신 구축함 프로젝트 말인가요? 그 프로젝트에는 한화오션에서 파견 나온 열두 명의 한국 엔지니어들이 핵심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특수 용접 기술, 엘엔지 추진 시스템 설계, 고난도 선체 구조 작업. 솔직히 말하면 그들 없이는 프로젝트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죠. 한국 기술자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제가 물었어요. 마이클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한화오션 측에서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자 수수료를 회사가 부담하기엔 너무 큰 금액이죠. 현실적으로 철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회의실이 술렁거렸어요. 모두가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워싱턴에서 내려온 메시지였습니다. 백악관 참모진은 미국 인력으로 충분히 대체 가능하다며 낙관적인 전망을 내놨다는 거예요. 점심시간에 저는 한국 팀장인 김 부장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설계실 한 구석에서 도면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평소와 달리 표정이 굳어 있더군요. 부장님, 정말 떠나시는 겁니까? 김 부장님이 잠시 작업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해리슨, 우리도 어쩔 수 없어요. 본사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미 철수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는요? 삼 호 블록 용접 작업이 다음 주부터인데 그건 부장님 팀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미국 정부가 그렇게 원한다면요. 김 부장님의 목소리에는 실망과 체념이 섞여 있었어요. 우리는 존중받지 못하는 곳에서 일할 수 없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저는 라디오 뉴스를 들었습니다. 한 정치 평론가가 이번 조치를 옹호하고 있었죠. 미국은 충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이나 유럽 기업들과도 협력할 수 있고요. 이번 정책은 미국 일자리를 지키기 위한 당연한 선택입니다. 저는 한숨을 쉬었어요. 그들은 현장을 모르는 거죠. 책상 위에서 내리는 결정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 있는지, 기술이란 게 단순히 국적으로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란 걸 말이에요. 다음 날부터 조선소의 분위기는 급격히 가라앉았습니다. 한국 엔지니어들은 하나둘 자리를 정리하기 시작했고, 미국 직원들은 불안한 눈빛으로 서로를 쳐다봤죠. 저는 매일 밤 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 대안을 찾으려 했지만 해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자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건 기술에 대한 존중, 협력에 대한 신뢰, 그리고 미래에 대한 비전의 문제였죠. 그리고 저는 점점 더 확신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곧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될 거라고요. 한국 엔지니어들의 철수가 공식화된 지 일주일 후 긴급 대책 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이번엔 워싱턴에서 국방부 관계자들까지 내려왔어요. 회의실은 평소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로 붐볐죠. 해리슨 엔지니어, 현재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보고해 주시겠습니까? 국방부에서 온 젊은 관료가 물었습니다. 저는 준비해온 자료를 펼쳤어요. 사실 이 순간을 위해 밤새 데이터를 정리했거든요. 현재 우리 프로젝트는 사십오 퍼센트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남은 작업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한국팀의 전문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제 목소리는 떨리지 않으려고 애쓰면서도 단호했어요. 특히 삼 호 블록의 특수 용접 작업, 엘엔지 추진 시스템 설계, 그리고 고난도 선체 구조 작업은 한국 기술자들 없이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다니요? 그 관료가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우리 미국 엔지니어들도 충분히 유능한데 말이죠. 저는 심호흡을 했어요. 물론 우리 엔지니어들도 훌륭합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용접이 아니에요. 한화오션이 개발한 특수 용접 기법은 극저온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는 이음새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들은 이걸 완성하는 데 십 년이 걸렸고 숙련되기까지 최소 오 년의 현장 경험이 필요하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지난주 제가 우리 최고 용접공인 데이브에게 한국팀이 작업하던 용접 샘플을 보여줬어요. 이십 년 경력의 데이브조차 이런 정밀도는 본 적이 없다고 하더군요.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노하우의 문제입니다. 마이클 소장이 제 말에 거들었습니다.
해리슨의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백악관에 보고한 내용도 같은 맥락이었죠. 하지만 워싱턴에서는 삼 개월 집중 교육으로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국방부 관료가 서류를 넘기며 말했어요. 일본의 미쓰비시나 유럽의 조선 기업들도 비슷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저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건 현실을 모르시는 겁니다. 제 목소리가 조금 높아졌어요. 일본 조선업도 지금 한국 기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엘엔지선 건조의 구십오 퍼센트를 한국이 담당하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그들이 독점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회의실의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워싱턴에서 온 사람들은 불편한 표정을 지었죠. 하지만 저는 물러설 수 없었어요. 삼 개월 교육으로 오 년 경력을 대체할 수 있다고요? 농담이죠? 저는 노트북을 열어 사진들을 띄웠습니다. 이게 한국팀이 작업한 용접 단면이에요. 미세 균열 제로, 강도 테스트 합격률 백 퍼센트. 이게 우리 팀이 시험 삼아 해본 샘플이고요. 균열이 세 곳이나 발견됐습니다. 젊은 엔지니어 한 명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어요. 해리슨 선배님 말씀이 맞습니다. 저희도 한국팀에게 배우려고 했지만 그들의 작업을 따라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어요. 손의 각도, 용접봉을 움직이는 속도, 온도 조절. 모든 게 경험에서 나오는 감각이더라고요. 마이클 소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사십 년간 조선업에 몸담았지만 한국 기술자들의 수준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들이 떠나면 우리 프로젝트는 최소 이 년은 지연될 겁니다. 최악의 경우 프로젝트 자체가 무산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워싱턴의 관료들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해리슨 엔지니어, 당신의 우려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정책은 이미 결정됐습니다. 우리는 대안을 찾아야 해요. 일본이나 유럽 기술진을 영입하는 방안은 어떻습니까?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시도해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제가 확신하는 건 결국 우리는 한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때쯤이면 이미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을 낭비한 후겠지만요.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설계실로 돌아왔어요. 한국 엔지니어들이 사용하던 책상은 이미 텅 비어 있었습니다. 김 부장님의 자리에는 그가 즐겨 마시던 커피 머그잔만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톰이 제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해리슨, 정말로 그렇게 심각한 거야? 심각한 정도가 아니에요. 톰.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크에는 절반만 완성된 함정이 서 있었어요. 우리는 지금 재앙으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아무도 제 말을 듣지 않죠. 그날 밤, 저는 김 부장님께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부장님, 언젠가는 다시 함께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술은 국경을 넘어선다는 걸 언젠가 우리 정부도 깨닫겠죠. 답장은 다음 날 아침에 왔어요. 단 한 줄이었습니다. 해리슨, 상호 존중이 있을 때 협력도 가능합니다. 그날이 오기를 저도 바랍니다. 저는 화면을 보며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프로젝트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건 신뢰의 문제였죠. 그리고 한번 무너진 신뢰는 다시 쌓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저는 곧 뼈저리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떠난다는 소식이 공식화된 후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화오션 본사는 어떤 공식 성명도 내놓지 않았어요. 항의도 유감 표명도 없었죠. 그저 조용했습니다. 이상하지 않아? 톰이 점심시간에 물었어요. 보통은 언론에 항의하거나 협상을 시도하지 않나? 저도 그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김 부장님께 전화를 걸었죠. 부장님, 본사에서는 아무 대응도 하지 않으시나요? 전화기 너머로 김 부장님의 침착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해리슨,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존중받지 못하는 곳에서 싸우지 않아요. 그냥 떠날 뿐이죠. 그 말이 묘하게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화를 내거나 항의하는 대신 그들은 그저 조용히 짐을 싸고 있었던 거예요. 일주일 후 저는 우연히 한국팀이 작업하던 설계실에 들렀습니다. 문이 열려있길래 들어갔는데 박 과장님이 서류함을 정리하고 있더군요. 과장님, 뭐 하세요? 박 과장님이 고개를 들었어요. 아, 해리슨. 설계 도면들 정리하고 있어요. 본사에서 모든 자료를 회수하라고 했거든요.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모든 자료요? 우리가 함께 작업하던 것들도요? 우리가 독자 개발한 기술 자료는 당연히 가져가야죠. 박 과장님의 목소리는 담담했어요. 계약서에도 명시돼 있어요. 프로젝트가 중단되면 핵심 기술 자료는 반환한다고요. 저는 벽에 붙어있던 복잡한 설계도들을 바라봤습니다. 엘엔지 추진 시스템의 핵심 설계, 특수 용접 기법의 매뉴얼, 구조 해석 데이터. 이 모든 게 사라지는 거였죠. 하지만 과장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합니까? 박 과장님이 잠시 작업을 멈추고 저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해리슨, 미국 정부가 우리 기술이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가 굳이 남아있을 이유가 없죠. 우리는 기술을 파는 게 아니라 함께 일할 파트너를 찾는 거예요. 그날 오후, 저는 본사에 전화를 걸어 서울의 한화오션 전략팀과 통화를 시도했습니다. 영어 가능한 직원이 받았어요. 저희 입장은 간단합니다. 전략팀 담당자의 목소리는 정중하지만 단호했어요. 상호 존중 없는 협력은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미국 정부의 결정을 존중하고 우리도 우리의 원칙을 지킬 뿐입니다. 하지만 프로젝트는요? 수백억 달러 규모인데 그건 미국 정부가 결정할 문제죠. 우리는 언제든 돌아갈 준비가 돼 있습니다. 하지만 조건은 있어요. 진정한 파트너로 대우받을 수 있을 때요. 전화를 끊고 나서 저는 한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태도에서 자존심과 원칙을 느낄 수 있었어요. 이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죠. 다음 날 한국팀의 마지막 출근일이었습니다. 저는 일찍 나가서 그들을 기다렸어요. 김 부장님이 팀원들과 함께 들어오시더군요. 부장님, 정말 가시는 거군요. 김 부장님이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해리슨, 우리는 이십 년간 전 세계에서 일했어요. 중동에서도, 유럽에서도, 남미에서도요. 하지만 이렇게 떠나는 건 처음입니다. 보통은 프로젝트가 끝나면 떠나는데 이번엔 존중받지 못해서 떠나시는 거죠. 김 부장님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우리 기술자들은 자부심으로 일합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인정과 존중이 더 중요하죠. 점심시간, 저는 한국팀 전체와 마지막 식사를 했습니다. 평소처럼 웃고 떠들었지만 모두의 눈빛에는 아쉬움이 가득했어요. 해리슨, 언젠가 다시 만나요. 막내 엔지니어인 이 대리가 말했습니다. 그때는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후 세 시, 그들은 마지막 짐을 챙겨 조선소를 떠났습니다. 저는 주차장에서 그들이 탄 버스가 멀어지는 걸 지켜봤어요. 이십 년 동안 조선소에서 일하면서 가장 슬픈 순간이었죠. 저녁 무렵, 저는 텅 빈 한국팀 사무실을 다시 찾았습니다. 화이트보드에는 아직 지워지지 않은 설계 스케치가 남아 있었어요. 김 부장님의 필체로 적힌 메모도 있었죠. 기술은 존중받아야 한다. 저는 그 문구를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언젠가 이 말의 의미를 우리 모두가 깨닫게 될 거라는 예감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그날은 생각보다 빨리 왔습니다. 한국팀이 떠나고 삼 일 후 본격적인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워싱턴에서는 신속하게 대체 인력을 투입했어요. 갓 엔지니어링 학교를 졸업한 이십 대 후반의 젊은이들이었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마이클 소장이 신입 엔지니어 열다섯 명 앞에서 말했어요. 해리슨 엔지니어가 여러분의 멘토가 될 겁니다. 저는 그들의 열정적인 눈빛을 보며 한숨을 삼켰습니다. 열정은 있지만 이 복잡한 프로젝트를 감당하기엔 경험이 너무 부족했거든요. 첫날부터 문제가 터졌어요. 신입 엔지니어인 제이슨이 한국팀이 작업하던 엘엔지 탱크 설계도를 보더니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해리슨 선배님, 이 도면의 치수 단위가 뭔가요? 밀리미터인가요? 인치인가요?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한국은 미터법을 쓰니까 당연히 밀리미터죠. 옆에 단위 표기도 돼 있잖아요. 아, 그렇군요. 근데 이 특수 기호들은 뭘 의미하는 거죠? 저는 인내심을 가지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설계도를 이해하는 것과 실제로 작업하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이었으니까요. 일주일 후 드디어 삼 호 블록 용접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한국팀이라면 이 주면 끝낼 작업이었죠. 저는 우리 최고 용접공 데이브와 신입팀을 이끌고 현장에 나갔어요. 자, 여기 용접 매뉴얼이 있습니다. 저는 한국팀이 남긴 자료를 펼쳤어요. 온도는 정확히 섭씨 오백팔십 도를 유지해야 하고 용접봉의 각도는 사십오 도, 이동 속도는 분당 십오 센티미터예요. 데이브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해리슨, 매뉴얼대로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문제는 재질마다 미묘하게 다른 감각이 필요하다는 거죠. 김 부장님은 그걸 손끝으로 느꼈거든요. 첫 번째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용접 이음새에서 미세 균열이 발견됐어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였죠. 데이브는 이마에 땀을 흘리며 세 번째 시도를 했지만 결과는 같았습니다. 젠장. 데이브가 용접 마스크를 벗으며 소리쳤어요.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거야? 이십 년 동안 용접했는데 이런 건 처음이야. 저는 그의 어깨를 토닥였습니다. 데이브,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이건 이건 우리가 따라잡기엔 너무 앞선 기술이에요. 그날 저녁, 저는 밤 열 시까지 현장에 남아 있었습니다. 신입 엔지니어들도 함께 남아서 용접 연습을 하고 있었죠. 제이슨은 벌써 세 번째 실패를 맛보고 있었어요. 선배님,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제이슨의 목소리에는 좌절감이 묻어났어요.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제이슨. 저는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단지 이건 시간이 필요한 기술이에요. 오 년, 아니 십 년이 걸릴 수도 있죠. 하지만 프로젝트 데드라인은 육 개월 남았는데요. 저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현실은 냉혹했으니까요. 이 주가 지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됐어요. 용접뿐만 아니라 구조 설계, 시스템 통합, 품질 검사 모든 부분에서 문제가 터져 나왔죠. 해리슨, 오호 블록 강도 테스트에서 불합격 나왔어요. 톰이 창백한 얼굴로 달려왔습니다. 기준치의 육십오 퍼센트밖에 안 나와요. 뭐라고요? 저는 급히 품질 검사실로 달려갔어요. 테스트 결과를 보니 정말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주 동안 작업한 블록이 완전히 쓸모없게 된 거예요. 마이클 소장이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진행 속도로는 프로젝트 완성이 불가능합니다. 워싱턴에 보고해야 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는 벌떡 일어났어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제가 해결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저도 확신이 없었어요. 밤마다 김 부장님이 작업하던 영상을 돌려보고 매뉴얼을 수백 번 읽어봤지만 그들의 노하우를 따라잡기엔 역부족이었죠. 한 달이 지났을 때 저는 거의 탈진 상태였습니다. 하루에 네 시간도 못 자고 현장과 사무실을 오가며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한계가 명확했어요. 어느 날 새벽, 텅 빈 조선소 도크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절반만 완성된 함정이 어둠 속에서 거대한 그림자처럼 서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안해요, 김 부장님. 저는 중얼거렸어요. 당신 말이 맞았어요. 우리는 우리는 준비가 안 됐던 거예요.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톰이었어요. 해리슨, 큰일 났어. 국방부에서 내일 현장 점검 나온대. 워싱턴 고위 관계자들이랑 같이. 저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드디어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 온 거죠. 우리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한국 기술자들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말이에요. 그날 밤, 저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거짓 없이 있는 그대로의 참담한 현실을요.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열 시 국방부 고위 관계자들이 조선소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엔 그냥 중간 관료가 아니었어요. 국방부 차관보와 해군 제독, 그리고 백악관 정책 보좌관까지 왔죠. 상황을 직접 보고 싶습니다. 차관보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어요. 저는 그들을 도크로 안내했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 드러난 함정의 모습은 참담했어요. 여기저기 미완성된 용접 자국, 제대로 설치되지 못한 배관들, 그리고 품질 불합격 스티커가 붙은 블록들. 제독이 용접 부위를 손으로 만지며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음새가 울퉁불퉁한데요. 데이브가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최선? 차관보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이게 미국 최고 조선소의 최선입니까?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 차관보님, 이건 우리 직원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시스템의 문제예요. 우리는 우리는 한국 기술자들 없이는 이 프로젝트를 완성할 수 없습니다. 백악관 보좌관이 차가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해리슨 엔지니어, 그건 패배주의적 발언입니다. 우리가 일본과 유럽 기업들과 협력하면 일본과 유럽으로 대체요. 저는 웃음이 나왔어요. 비웃음이 아니라 절망적인 웃음이었죠. 그들도 한국 기술 없이는 엘엔지선 건조가 불가능합니다. 제가 지난 한 달 동안 유럽 조선업계 전문가 열두 명과 통화했어요. 모두가 같은 말을 하더군요. 한국을 따라잡으려면 최소 십 년은 걸린다고요. 회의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저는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어요. 한 달간의 참담한 결과를 숨김없이 보여줬죠. 현재 진행률 사십칠 퍼센트, 한 달 전과 겨우 이 퍼센트 차이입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어요. 용접 실패율 칠십삼 퍼센트, 재작업률 팔십오 퍼센트, 일정 지연 누적 육 주, 그리고 이미 예산의 사십 퍼센트를 초과 지출했습니다. 제독이 테이블을 탁 쳤습니다. 말도 안 돼. 어떻게 이렇게까지 될 수 있습니까? 제독님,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두 개의 영상을 띄웠어요. 하나는 김 부장님 팀의 작업 영상, 다른 하나는 우리 팀의 작업 영상이었죠. 보십시오. 같은 작업인데 한국 팀은 네 시간 만에 완벽하게 끝냅니다. 우리는 삼 일 동안 시도했지만 모두 불합격이었죠. 영상이 재생되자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김 부장님의 손놀림은 마치 예술가 같았어요. 정확하고 빠르고 우아하기까지 했죠. 반면 우리 영상은 서툴고 느리고 불안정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다음 슬라이드를 넘겼어요. 이건 축적된 노하우의 문제예요. 한국 조선업은 지난 삼십 년간 전 세계 엘엔지선의 구십오 퍼센트를 건조했습니다. 매년 수십 척을 만들면서 쌓은 경험이죠. 우리는, 우리는 십 년 만에 첫 엘엔지 추진 함정을 만들고 있어요. 차관보가 서류를 넘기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는 어떻습니까? 일본 미쓰비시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미쓰비시에게도 문의했습니다. 그들은 솔직하게 말하더군요.
우리도 한국 기술진과 협력하고 있다고요. 유럽의 대형 조선소들도 마찬가지예요. 핀란드, 이탈리아, 프랑스 모두 한국 기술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백악관 보좌관이 얼굴을 붉혔어요. 그럼 대체 왜 우리한테는 그런 보고가 안 올라왔습니까? 마이클 소장이 무거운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올렸습니다. 세 번이나요. 하지만 워싱턴에서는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우리 경고를 무시했죠. 긴 침묵이 흘렀어요. 제독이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가 실수한 건가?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제독님, 실수를 인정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더 큰 실수는 지금도 현실을 외면하는 거예요. 우리는 한국을 과소평가했습니다. 그들의 기술력, 그들의 헌신, 그들의 자존심을요. 자존심? 차관보가 의아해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김 부장님이 떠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상호 존중 없는 협력은 없다고요. 우리는 그들을 교체 가능한 부품처럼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자신의 기술에 자부심을 가진 장인들이었죠. 회의실의 분위기가 변했습니다. 처음으로 그들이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고 있었어요. 지금이라도 협상 테이블로 돌아가야 합니다. 저는 단호하게 말했어요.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진심으로 그들에게 돌아와 달라고 요청해야 해요. 물론 쉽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그들의 신뢰를 잃었으니까요. 하지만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이 프로젝트는 완전히 실패할 겁니다. 제독이 차관보를 바라봤습니다. 차관보님, 해리슨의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백악관에 보고해야 할 것 같습니다. 차관보는 한참을 고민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겠습니다. 하지만 한국 측이 협상에 응할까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도해볼 가치는 있어요. 우리가 진심을 보인다면 어쩌면. 그날 오후 저는 오랜만에 김 부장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벨소리가 세 번 울린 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죠. 해리슨, 오랜만이네요. 부장님, 저는 목이 메였어요. 죄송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틀렸습니다. 김 부장님과의 통화 이틀 후 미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한국 측에 재협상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한화오션의 답변은 예상보다 신중했어요. 검토해보겠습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한 문장뿐이었죠. 저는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면 제일 먼저 이메일을 확인했어요. 하지만 답은 오지 않았죠. 일주일이 지나자 워싱턴에서 압박이 들어왔습니다. 한국이 너무 오래 끄는 거 아닙니까? 다른 방안을 찾아봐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마이클 소장이 단호하게 답했어요. 다른 방안은 없습니다. 기다리는 수밖에요. 이 주째 되던 날, 드디어 한화오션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대표단을 보내겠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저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어떤 조건인가요?
현장 엔지니어들과의 직접 대화를 원합니다. 관료들이 아니라 실제로 함께 일할 사람들과요. 국방부는 난색을 표했지만 결국 받아들였습니다. 삼 일 후 한국 대표단이 필라델피아에 도착했어요. 김 부장님도 함께 오셨죠. 공항에서 그를 만났을 때 저는 울컥했습니다. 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다시 와주셔서. 김 부장님이 손을 내저었어요. 아직 아무것도 결정된 게 없어요. 해리슨. 우리는 그저 대화하러 온 겁니다. 회의는 조선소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엔 워싱턴 관료들 대신 현장 엔지니어들이 자리를 가득 채웠어요. 데이브, 톰, 제이슨, 그리고 지난 두 달간 밤낮 없이 고생한 모든 동료들이요. 한화오션 전략팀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상처받았습니다. 이십 년간 쌓아온 신뢰가 하루아침에 무너졌죠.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용기를 내서 일어났습니다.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떨렸지만 진심이었어요. 우리는 당신들의 기술을 당연하게 여겼고 당신들의 자부심을 무시했어요. 지난 두 달 동안 저는 매일 밤 후회했습니다. 왜 더 강하게 말하지 못했을까? 왜 당신들의 가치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을까 하고요. 데이브가 일어나서 거들었습니다. 저는 이십 년 경력의 용접공입니다. 자존심도 있었죠. 하지만 김 부장님의 작업을 보고 깨달았어요. 저는 아직 배울 게 많다는 거요. 제발 다시 가르쳐 주십시오. 제이슨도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신입이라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히 알아요. 당신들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요. 김 부장님의 눈가가 붉어졌어요. 여러분, 그때 한화오션 사장이 화상으로 연결됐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진심이 느껴지는군요. 하지만 우리에겐 조건이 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였어요. 첫째, H 비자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우리 기술자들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보장해야 합니다. 둘째, 기술에 대한 정당한 보상과 존중을 약속하십시오. 셋째, 사장이 잠시 멈췄습니다. 미국 엔지니어들에게 우리 기술을 전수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만듭시다. 오 년 계획으로요. 우리가 떠난 후에도 당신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요. 저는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우리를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복수가 아니라 협력을, 배척이 아니라 교육을 제안하고 있었죠. 차관보가 화면을 통해 대답했습니다. 모든 조건을 수용하겠습니다. 백악관과도 이미 논의했습니다. A 비자는 특별 예외 조항을 만들 것이고 기술료도 재협상하겠습니다. 김 부장님이 동료들을 바라봤어요. 그들이 고개를 끄덕이자 김 부장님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습니다. 돌아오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진정한 파트너로서요. 회의실에 박수가 터져나왔어요. 저는 김 부장님께 달려가 악수를 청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장님. 다시 한번 기회를 주셔서요.
해리슨, 우리는 당신을 믿었어요. 당신이 끝까지 진실을 말해줬으니까요. 기술은 국경을 넘어서지만 신뢰는 사람이 만드는 거죠. 한 달 후 한국팀이 다시 조선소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엔 모두가 그들을 환영했어요. 현수막도 걸고 환영 파티도 열었죠. 프로젝트는 다시 궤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일하는 방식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제 한국 엔지니어들은 단순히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매일 오후 두 시간씩 우리에게 기술을 가르쳐줬어요. 데이브는 김 부장님의 제자가 됐고 제이슨은 이 과장님 밑에서 배우기 시작했죠. 저는 매일 그 모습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협력은 서로를 존중할 때 시작된다는 거요. 육 개월 후 함정이 완성됐습니다. 진수식 날, 저는 김 부장님 옆에 서서 우리가 함께 만든 배가 물에 뜨는 걸 지켜봤어요. 부장님, 우리 해냈네요. 우리가 함께 했으니까요. 해리슨, 기술도 중요하지만 결국 사람이 만드는 거니까요. 그날 저는 확신했습니다. 산업도, 안보도, 미래도 모두 상호 존중과 협력 없이는 유지될 수 없다는 거요.